안녕하세요. 산바람난 부부입니다. 우리는 아침에 스위트에 들렸다가 지금은 문장대 입구에 와 있거든요. 오늘은 우리가 문장대에서 천왕봉까지 원점회귀할 생각인데 키로수가 조금 많이 돼요. 시간도 좀 많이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넉넉하게 한 5시 반, 지금 9시 20분 됐거든요. 한 5시 반까지 하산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 와서 봤는데 아까 처음에 보여줬던 그쪽 view가 단풍이 너무 예쁘게 된 거예요. 아, 오늘 기대됩니다. 문장대 출발하겠습니다. 와, 저기 색이 진짜 짱이다. 오송폭포가 가는 길에 있는 줄 알았더니
어디로 가야 되는데?
우리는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 오송폭포를 보고 가야 되니까
내려올 때 일로 내려오면 안 되는 거야?
이리 내려와야죠.
아니, 오송폭포로 내려오는 길 없어? 저 위에서?
어차피 원점회귀하는 거여가지고.
그러니까 내려올 때 이러고 오는 게.
아, 근데 바로 여긴데요?
그래?
네. 아, 오송폭포가 5단으로 층을 이룬 것이 특징이어가지고 예전에 소나무 5그루가 있었구나, 여기에. 지금은 없나 보구나. 사진 한 장 그래도 찍고 갈까요? 지도를 보면은 우리가 여긴데 1.5km는 괜찮아요. 근데 이거 0.9km 이 구간이 제일 힘든 구간이었나 봐요. 작년에 제가 문장대 왔을 때 법주사로 해서 세심정으로 해서 막 걸어오다가 여기 0.3km 이 구간에서 다들 힘들어가지고 다들 뻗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달려왔어요, 여기를. 근데 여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떨지 모르겠고 아무튼 여기가 힘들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는 뭐 문장대 타서 신선대, 입석대 해가지고 천왕봉까지 갔다가 다시 이렇게 와야 하는 코스이기 때문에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 길어가지고. 아무튼 오늘 하루 속리산에서 놀아봐야 돼요. 출발.
이제 9km 왔나? 여기가 실바위래, 실바위.
아,
실바위. 실바위가 뭐지?
근데 우리가 벌써 반 온 거네요?
몰라. 왜 실바위지?
오, 멋있네. 오, 오, 멋있어요. 와, 한번 보고 가라 그런가 보다. 아, 시원해.
네.
오,
그런데 괜찮은데?
오, 멋진데요?
역광?
네. 오, 와, 와, 멋있다.
문장대가 1km 남았대요.
1시간 걸렸나요? 우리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 반이면 가겠구나.
문장대까지?
응.
확실해?
가봐야지.
가다 힘들면 어떡하려고?
월요일이라 그런가 한산해서 좋은데?
우리 맨날 이렇게만 다녀서 이런 게 좋아.
네.
사람 많으면 힘들어.
토요일날 촬영할 때는 답답하고 힘들었는데, 아, 오늘은, 네.
원래 일 가서?
오늘은 너무 좋으네요. 와, 바위 키 큰 사람 머리 찌울래나?
아, 여기 비 안 맞겠다, 여긴. 그지? 어? 여기 밑에서 뭐, 어? 침대 깔고 자도 되겠다.
제가 밑에 한번 있어 볼게요.
침대 깔고 자도 되겠다. 0.6km 남았어? 여기 어딘데? 딴 쪽에서 오는 데가 있어?
거기서요.
아,
저쪽에서 올라오고.
여기 올라가서 사진 찍으세요.
저 갔다 오자, 그러면. 겨울에 오면 멋지겠다. 나 이거 한 칸으로 돼 있었으면 못 갔을 텐데. 대둔산 모양. 그지?
눈 내리고 상고대 피면 진짜 멋지겠다. 와, oh my god. Oh my god. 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오. 아이고, 주여. 아이고. 아이고, 주여. 아, 살았다. 문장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뿅! 와.
산의 정기를 빨아먹게?
얘네가 칠형제봉이, 얘랑 이렇게 합쳐가지고 칠형제라고, 쟤하고 쟤하고 합쳐가지고 칠형제. 문수봉, 신선대, 입석대, 비로봉, 여기 천왕봉.
저기까지 갔다 와야 되네.
예, 예. 갈 길이 머네요. 아, 시원하다. 추울 줄 알았는데 안 추워서 다행이다.
안 추워.
아, 너무 시원해. 바람에 말렸어, 옷을. 땀이 젖은 거. 여기가 무서워.
우리 법주사에서 올라오는 길이거든요.
음,
근데 여기 이제 막판 여기 오름이 힘들어.
음.
<laughs> 다들 막 힘들어가지고 저기 보이는 곳이 문장대거든요. 우리는 문장대에서 지금 촬영도 하고 인증사진도 찍고 지금 내려와서 이제는 저 뒤쪽에 있는 천왕봉을 향해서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큐 3일에서 인터뷰하길래 제가 밀어 <laughs> 들이밀 돼가지고 인터뷰를 했어요. 나올런지 안 나올런지 모르겠지만 살짝 기대는 해보면서 천왕봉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Let's go.
한번 보고 저기 들어갔는데 뭐?
네.
여기 어디야?
신선대요. 문장대에서 1.1km 왔고요.
아, 여기 이렇게 지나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쵸?
그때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백해서 법주사로 갔잖아요.
여기까지만 왔다가,
응, 천왕봉에서 여기까지 왔다가
응,
다시 백해서 법주사로 내려갔잖아요. 근데 법주사에서 문장대로 올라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신선대 찍고 이제 내려가도 되고 천왕봉 찍고 법주사로.
응, 어. 근데 우리 어떻게 왔었지, 그때?
그때는 여기 도아리 있잖아요.
어, 어,
여기 도아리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 천왕봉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신선대까지 왔다가 다시 이렇게 해서 저 세신정으로 해서 법주사로 간 거예요.
어.
그 옛날에 몇 킬로 간 거야, 그거?
아니면은 신선대에서 이렇게 금강에서 이렇게 갔나?
범.
그때도 키로수가 한 11km 나오고 12km 나오던데요? 아까 보니까 우리가 그때 했던 게, 아, 저 묘봉이랑 상아봉을 가야 되는데 북같이 저기. 그러니까 이렇게 돌면은 우린 속리산을 다 돈 거예요.
속리산 완주야?
네.
저기는 묘봉은 안 치고?
어디요? 묘봉은 또 아니 그냥 속리산 요 안에 있는 거만 뭐.
얼른 내려가서 묘봉 들렸다 갈까? <laughs>
아이고야.
너 밤길에도 잘 가잖아.
아니에요. 와, 여기는 사진 찍고 가야 되나? 아이고, 사진 찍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바위가 멋져서.
아, 이게 바위? 겸업대?
네, 겸업대.
그럼 여기 다 올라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못 올라가나?
여기는 못 올라갈 것 같은데요?
저거 다 올라다니려면 힘들겠다.
저기 누가 화분 올린 거 뭐냐?
어리.
바위, 여기 바위 사이에 화분 올린 거 뭐냐?
그러게.
이 꽃이 이렇게.
거기 꽃이 폈다 그냥 죽었네.
응, 응. 저 나무 봐요.
응? 어, 이거 뭐냐? 어? 하나 찍어줄게, 사진.
이게 하나 써봐. 사진 찍어볼게. 길게 나오게. 엄청 농다리다. <laughs> 나도 또 찍어야 돼. 멋있다, 여기. 야, 여기가 제일 전망이 좋네. 야, 이렇게 암릉이 여기 많은데 우리가 갔단 말이야? 나 근데 이게 여기가 좋은데 왜 이걸 못 봤지?
그러니까.
저쪽만 올라갔다 갔나?
멋지네요.
이게 통청문이야?
아, 아까 상고성문. 아,
법주사가 일로 또 내려가는구나.
네.
한 바퀴 이렇게 삥 돌 수 있구나, 여기까지.
네, 예, 예, 예.
법주사에서. 그게 코스는 더 낫겠다.
그러니까, 문장대로 올라가서 천왕봉 찍고 내려갈 수도 있고, 그냥 천왕봉으로 올라가서 문장대 찍고 법주사로 내려갈 수도 있고.
근데 법주사에서 너무 오래 올라갔나, 저거.
많이 가죠. 저 길이, 아, 처음에 올라갈 때는 예쁜데, 내려올 때는, 아, 위험해서 내려와요.
그래, 나도 그 길었던 기억만이야.
아.
어서 오시게. 아이고, 욕받네.
천왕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예입니다.
아, 그래도
예. 천왕봉. 야, 뷰가 좋네, 그래도.
아, 멋지네요.
아까 봤던 데인데, 또 봐도 멋있다.
네.
아이고, 다 왔다.
아, 욕받네.
통과를 했습니다. 아, 이건 없었는데. 아, 오늘, 아, 예뻐라. 아, 오늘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문장대까지 3.1km, 그 다음에 문장대에서 천왕봉 3.6km. 이거를 왕복을 하니까 조금 살짝 힘들었고 살짝 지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마무리를 잘해서 오늘도 행복합니다. 아, 그래도 속리산에서 아래 내려올 때는 단풍이 많아서 너무 보기 좋았는데 위에 올라갔을 때는 단풍이 없고 뭐랄까 속리산의 민낯을 봤다고 해야 되나? 맨 얼굴을 본 것 같아가지고 그 나름대로도 속리산만의 매력이 있어서 그 암릉들의 매력들이 있어서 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좀 힘드네. <laughs> 아무튼 오늘 수리티제 갔다 와서 오늘 속리산 문장대 천왕봉 코스 했는데요. 오늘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뿅.